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낭콩 잘 자라고 있나요? 싹은 어떻게 잘 나왔어요? 날씨가 요즘 정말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심어놓고 진짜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는 다행히 정말 거짓말 안 하고 한 군데도 빠짐없이 다 잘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 강낭콩 왜 싹 안 나온 곳 있잖아요. 그런 곳에는 이렇게 강낭콩을 보식을 해주면 좋은데요. 그 방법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물론 농사 많이 지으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실 필요가 없겠죠. 강낭콩 농사가 아직 서투신 분들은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4월 8일에 강낭콩을 심었습니다. 강낭콩 이제 심고 씨앗이 좀 남잖아요. 그러면 저는 그걸 그냥 그대로 그냥 텃밭 한 기퉁이에다가 이렇게 뿌려 놓습니다. 저번에 제가 영상 한번 올렸는데요. 이렇게 골을 파가지고 씨앗을 뿌려 놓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봄밭에 심은 그 강낭콩하고 같이 이렇게 싹이 나와가지고 자라거든요. 강낭콩 싹이 안 나온 곳이 있으면은 이 모종을 뽑아 가지고 거기다가 보식을 해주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같이 자랍니다. 남은 씨앗을 그냥 이렇게 텃밭 한 기퉁이에 한 2, 3cm 깊이로 파가지고 이렇게 뿌려 놓으면은 싹이 나오는 거니까 모종 만들기 너무 간단하죠 뭐. 저는 해마다 그런 식으로 모종을 조금 준비를 해 놓습니다. 만약에 발아 안 된 곳이 많으면은 보식을 해주고 그런답니다. 근데 올해는 진짜 발아 안 된 곳이 없어가지고 이 강낭콩 모종을 버리기는 조금 아깝고 그래가지고 감자밭 옆에 이렇게 두둑이 조금 여유가 있길래 거기다가 이렇게 모종을 심었습니다. 제가 강낭콩 모종으로 심는 영상은 한 번도 찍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항상 씨앗 파종을 했기 때문에 모종 심을 이유가 없었는데요. 이참에 모종 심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이는 영상은 강낭콩 밭입니다. 강낭콩이 지금 이 정도로 자랐거든요. 모종 역시 봄밭에 있는 그 크기하고 비슷하게 자랐습니다. 이걸 이제 미리 만들어 놓은 두둑에다가 심을 건데요. 모종을 이렇게 뽑을 때는 하나씩 이렇게 뽑는 게 아니라 호미를 깊숙이 넣어 가지고 흙채 이렇게 뽑아 가지고 그릇에 담아 가지고 와서 심으면 된답니다.
씨앗을 파종할 때는 굳이 저는 물을 뿌리고 그러지는 않는데요. 모종을 심을 때는 이 구덩이에다가 물을 좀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많이 심을 때는 호스를 끌고 와가지고 물을 이렇게 듬뿍 부어주는데요. 이번에는 모종 일부만 심을 거라 주전자에 한가득 물을 떠와 가지고 이렇게 구덩이에다가 물을 부어줬습니다. 물을 이렇게 뿌린 다음에 이 물이 흙에 충분히 흡수가 되고 난 다음에 이 모종을 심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구덩이를 파놓고 물부터 먼저 쭉 다 뿌리고 난 다음에 한 바퀴 돌아서 오면은 물이 흡수가 되어 있거든요. 그때 이렇게 모종을 심는답니다. 모종을 심을 때는 저는 기본적으로 3개씩 이렇게 심습니다. 모종 여유가 있으면 4개 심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5개 이상은 심지 않는 게 좋다고 봅니다. 한 구덩이에 너무 많이 이렇게 심으면은 콩대가 가늘가늘 해가지고 콩이 오히려 덜 달립니다. 차라리 3개, 4개 정도 심어가지고 이렇게 짱짱하게 키우는 게 수확량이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심는 거는 저는 원치 않습니다. 심을 때 그 뿌리 부분을 가지런히 이렇게 해가지고 심으면 된답니다. 씨앗을 심을 때는 이렇게 너무 깊이 심으면은 이 콩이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한 1에서 2cm 뭐 이 정도 깊이로 심는데요. 이 모종을 심을 때는 좀 깊이 꾹 눌러서 뿌리가 조금 깊숙이 들어가게끔 그렇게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 콩이 훨씬 더 짱짱하게 잘 자란답니다. 그리고 이 강낭콩 모종으로 심을 때는요, 이 모종 키높이가 너무 길어도 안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한 7, 8cm? 그 정도가 적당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자랐을 때 이렇게 뽑아 가지고 심는 게 짱짱하고 그리고 뿌리 활착도 잘 되고 그렇더라고요. 모종으로 심을 때는 뭐 7에서 한 10cm 그 사이가 되었을 때 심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이렇게 해서 보식용으로 준비해 두었던 강낭콩 모종을 다 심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보식용으로 준비하는 게 있는데요. 그거는 봄밭에 씨앗 파종 하잖아요. 씨앗 파종할 때 중간중간에 이렇게 씨앗을 4개, 5개 이렇게 제가 심습니다.
보통 이제 3개 키울 생각으로 심기는 하는데요. 중간중간에 그렇게 조금 개수를 많이 넣어 가지고 5개가 최대치긴 한데 그걸 중간중간에 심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싹이 올라왔잖아요. 굉장히 짱짱하게 잘 올라왔죠. 세어 보면은 5개 되는 데가 있습니다. 둘러보고 만약에 발아 안 된 곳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한 개나 두 개씩 이렇게 뽑아 가지고 그 안 나온 곳에다가 심어주면 된답니다. 콩을 뽑을 때는 저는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그런데요. 물을 좀 뿌리고 흙이 촉촉할 때 그때 한 손으로 꾹 누르고 또 한 손으로 뽑아주면 쏙 잘 뽑힌답니다. 그렇게 뽑아 가지고 발아 안 된 곳 있으면은 심어주면은 얘들이 같이 이렇게 잘 자란답니다. 저는 항상 이제 강낭콩 심을 때 그걸 계산을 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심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남은 씨앗도 그냥 땅에 묻어 가지고 모종을 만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모종을 조금 여유 있게 만들어 놓으면은 강낭콩이 안 나온 곳이 있어도 걱정할 게 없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올해 강낭콩 이제 새싹 관리까지는 끝났습니다. 다행히 발아 안 된 곳이 없어 가지고 뭐 모종이 남았네요. 그래서 덤으로 반두둑을 강낭콩을 더 심었습니다. 올해는 이미 강낭콩이 싹이 나와가지고 많이 자랐으니까 뭐 보식하고 이런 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내년에는 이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